무사 도착! 와, 맛있겠다. 막 흔들거림. 얘 너무 예뻐. 얘 어머, 얘 너무 예쁘다, 얘.
와, 일로 와봐. 사진 찍자.
아! 너무 좋아. 너무 귀여운데?
좀 뒤로 가야 되나?
<laughs> 너무 귀여워. 와, 너무 예쁘다. 너무 예뻐.
와, 제대로 왔다.
완전. 귀여워.
진짜 잘하시네.
우와, 저 가죽 공방이다. 여기서 시키면 될 듯?
아.
야, 이렇게 보면 돼, 돋보기로. 너무 귀엽다. 야, 여기 2층 너무 예뻐.
근데 너무 예뻐요.
우와, 야, 밖에도 있어. 저기 사진 찍자. 우리의 부산 여행. 작년에 오고 올해도 또 왔어요. <laughs> 리액션 좀 해주세요. 좋아. 잠깐만. 너랑 다니면 좋은 게 음식 사진 안 찍어도 너가 알아서 잘 찍어서 보내니까 아주 좋은 듯. 난 날 찍어야지. 난 유튜브를 찍어야지. 야. 헉, 여기도 이쁘다.
아, 잘 찍었다.
윤곽이 안 잡혀.
잘 찍었어. 민지 eats. 당근 케이크. 어우, 야, 배터리가 없다.
아, 보세요. 보세요. 아, 꽃이 안 보이네.
보세요. 꽃을 보세요. 우리 사진 엄청 많이 건지.